셀트리온 삼형제 좀 보겠습니다. 셀트리온 제약은 저희가 지난번에 매매해가지고 수익을 보고 나왔다고, 네, 단계적으로 그냥 짧게 보고 나왔다고 얘기했습니다. 음, 얘기했던 부분이고, 문제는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죠. 이거 가지고 막 난리도 아닙니다. 뭐 이렇고 저렇고 얘기도 많고 그러는데, 결과적으로는 이 셀트리온은 음, 그 회계 처리 문제에서 이상 없다고 다 뉴스도 발표한 상태고, 그 다음에 주가가 빌빌거리는 거는 에프디에이 승인 미국 진출하는 게 연기돼서 그런 거, 어, 그것 때문에 좀 질질거리고 있지 않나, 이 정도밖에 생각을 안 합니다. 그리고 자, 이게 보면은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그죠? 어, 상당히 많이 올라왔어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고요. 예, 답답해서 얘기 한마디 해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여기서부터 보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어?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날짜로 따지면, 음, 여기 이월 팔일이죠? 코스피 이백으로 갈 때부터, 음, 여기서부터 새롭게 보셔야지. 그 저는 다 무시해버리고. 그래서 여기로 기준하면은 여기 이 최저점 여기죠, 그죠? 그럼 주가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는지 한번 정도 고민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어? 이거를 주가를 저점을 잡을 때 어떤 식으로 잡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항상 늘, 예, 피보나치 마디 깔아가지고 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그어보면 얘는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라인 두 개 그어볼게요. 여기랑 여기, 여기. 그럼 얘는 이 구간이 저점 매수할 구간이지, 어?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저점 매수할 구간이지 손절할 구간이지, 그게 이제 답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딱 따지고 보면은 앞을 보지 말란 말이에요. 이만큼만 보시란 얘기지. 그럼 여기서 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가 이제 결정 나는 거지. 한번 매도, 그러니까 손절을 잡을 건지 아니면은 저점 매수할 건지, 이거는 차이는 개인 판단에서 하는 거지만, 저는 입장에서는 저가 매수 기회라고 보지, 이거를 여기서 손절을 논한다는 거는 글쎄 제가 봤을 땐 좀 아니라고 봅니다. 음? 제가 봤을 땐 그렇게 아니라고 봐요. 제 기준에서는 여기가 매수 구간이에요. 여기가 저점 매수 구간 일 차, 이 차 이렇게 잡는 거거든요. 모아가는 잡창이죠. 기계 가지고. 응? 자, 이게 기본적으로 차트만 가지고 대응하려니까 힘든 거예요. 근데 뉴스를 한번 좀 살펴봐요. 셀트리온이 어, 신약 개발하는 게 지금 독감 치료제죠, 그죠? 어? 지금 조만간에 발표 나옵니다. 이게 여기 이제 기사를 살펴보면은 임상실험 음, 이상 발표가 조만간에 발표된다, 그죠? 어? 삼상 실험도 준비할 예정이고, 이거 기사 읽어보라고. 이건 그러니까 미국 진출하는 거 빼고 그리고 다른 거 다 빼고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그걸 빼고 이거는 신약을 개발하는 거잖아요. 이거 임상 이상 마무리 단계 다 됐다. 이거 조만간 빠르면 이번 달 말쯤에 발표 나올 거예요. 임상 마무리 이게 통과되면 어 뭐가 좋은 거예요? 임상 이상 통과되면 기술 이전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죠. 그죠? 어? 기술 이전하게 되면 이 가치가 수조 원, 수천억, 어? 적게는 수천억, 많게는 수조 원의 가치가 있는 건데 이게 조만간 마무리 된다고. 이게 엄청난 호재성이에요. 굉장히 호재성입니다. 이거 찾아보시라고. 찾아서 한번 읽어보시라고. 그 다음에 미국 시장에 진출해가지고 음, 매출을 올릴 수 있었던 부분인데 이게 연기가 된 거죠. 여기 읽어보세요. 여기다 치면은 다 나와요. 안 꼼꼼히 안 챙겨봐서 그런 거지. 이게 허, 연내 획득 가능, 연기가 된 거잖아요. 어? 하반기로. 이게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는 악재지만 이거는 진짜 악재 아닌 악재예요. 바로 갈 수 있는 주가의 발목을 잡아놨기 때문에 그런 것 뿐이지 결국은 한다는 얘기죠. 어? 결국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연말이면 이제 킥해야 이제 오, 육 개월인데 저 같으면은 투자 마인드라면 이거 충분히 저점에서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는 거지. 이게 취소가 돼가지고 뭐 잘못돼가지고 틀어졌으면은 손절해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근데 연기라는 거는 결국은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래서 주가가 발목 잡히고 밀리면은 그거를 저점에서 기회로 잡아야지. 그런 거 아닙니까? 그죠? 투자 마인드로 본다면. 그리고 셀트리온은 기관 투자자가 많이 물려 있어요. 어? 물려 있다고. 내가 이거 다 여기다 내가 지금 까놓고 얘기해도 참 그렇고, 자, 기준을 갖다가 어디서 잡냐에 따라서 틀려요. 다 틀립니다. 다 서로가. 어, 누구 뭐 이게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근데 제가 보는 기준만 얘기할게요. 자, 셀트리온이 어, 코스피로 이전하는 게 십이월 팔일이에요. 응? 십이월 팔일이죠? 코스피 이백. 그러면 아, 이월 팔일? 예, 이월 팔일로 가봐요. 날짜를 갖다가 이월 팔일로 가보라고. 이월 팔일 여기 체크하면 나오죠. 뭐가 나오냐면, 저는 분명히 기준이 이월 팔일이라 그랬습니다. 여기를 기준한다 그랬어요. 여기서 우리가 어, 들어가서 크게 한번 수익 내고 나온 종목이었어요, 이게. 근데 보면은 기관 평균 단가가 이월 팔일 이후로 판이 바뀐 거잖아요. 코스닥에 있는 펀드 자금 빠져나오고 새로운 펀드가 들어온 거니까. 여기 보면은 기관 매수 단가가 얼마야? 삼십이만 천팔백오십 원이에요. 물려있잖아요. 그죠? 어? 물려있잖아요. 주식수도 이백만 주가 넘어요. 근데 외국인, 외국인들 팔아서 지금 주가 이렇게 되지만 결과적으로는 기관 투자는 물려있잖아요. 그죠? 삼십이만 천팔백오십 원. 어? 이게, 이게 포인트지? 이게, 이게 포인트잖아요.
자, 그러면 이거를 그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최근에 엊그제죠? 여기 이십육만 주 들어온 거 보이죠? 그죠? 한 방에. 어? 최근 요게 들어온 게, 음, 요거까지 합치면은 벌써 천오백 정도, 천오백억 정도 됩니다. 요거만. 최근에 들어온 것만. 근데 그런 걸 떠나가지고 이 새로운 판이 짜지면서 여기서 여기까지 기관 투자자에서 물려있는 가격대가 삼만 이천팔백오십 원 얘기. 그러면 얘네들이 뭐 얼마나 더 추가 매수를 할지 모르겠지만 평단은 뭐 내가 사면 평단은 떨어지는 거니까. 그럼 결국 얘네 이 큰 자금을 갖다가 손절을 하고 나오겠냐고. 어? 뻔히 앞으로 좋은 거, 매출에 영향 미칠 수 있는, 네, 것들이 많이 있는데 굳이 여기서 손절하겠냐. 얘네 살 땐 다 이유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초보자들 이거 못 견디는 거예요. 못 견뎌. 이게 매수 기회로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미 비중이 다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냥. 제일 중요한 거는 주식하면서 비중입니다. 어? 비중대로만 나눠 사면 예를 들어 가지고 자, 내가 비중 갖다가 이 마대가루 여기서 비중 십 퍼센트, 여기서 십 퍼센트, 여기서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차분하게 산다 그러면 뭐가 걱정이에요. 싸게 사는 건데 좋은 주식을. 나는 정말 이해 못하겠습니다. 그럼 셀트리온 헬스케어 가볼까요? 자, 주가가 빠졌어요. 백이십, 초보자 눈에 이 밑에 아무것도 안 보여. 미쳐 죽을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셀트리온이 조금 더 빠질 수 있어요. 이십칠만 원까지도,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다고. 어? 근데 이거를 살 거냐, 손절할 거냐, 그러네요. 그럼 여기다 나 손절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여기서 땡강하고 저쪽 나오면은 그 다음에는 멘탈 깨진다니까. 어? 자, 그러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내가 분할, 항상 할 때는 분할 매수를 하는데 저는 함부로 매수 이렇게 안 시킵니다. 물론 수급도 체크하는 부분이 있기도 하고, 얘는 셀트리온하고 연계성이잖아요. 매출 자체가. 그럼 얘는 지금 상태로는 초보자 보내는 다 이게 이평선밖에 안 보이거든. 그러니까 환장하는 거야, 이게 깨지니까. 어? 뭔 말인지 아세요? 어? 이게, 자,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트렌드가 만들어져 있는데, 이거 깨고 내려갈 수도 있어. 깨고 내려오면 슈팅이에요, 이거. 어, 슈팅인데, 다음 자리를, 제가 처음에 십만 사천 원 얘기했죠, 그죠? 십만 사천 원에서 기술적으로 계속 몇 번이 반등이 나왔어. 그리고 나서 여기서 무너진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비중을 얼마가 들어갔냐가 중요한 거지, 저는 절대 무리하게 안 합니다. 어? 왜? 만에 하나 시장이 어떻게, 어, 어, 저기 막, 음, 돌발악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무리 안 해요. 해봐야 비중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얘기하지, 음, 무리하게 여기다 뭐 한 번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 어? 그게, 그게 핵심이에요. 자, 그러면 셀트리온은 다음 지지력이 어디냐 이거예요. 바, 방금 전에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금 두 개 동시에 보고 있는데, 셀트리온은 분명히 여기라 그래, 아까 좀 전에 다시 한번 선을 그어놓고 체크해 드릴게요.
자, 봐봐요. 어, 여기 마지막 라인이 여기에요. 이십칠만 오천 원. 어? 이거를 기억해 두시라고. 여기까지도 열어놓는 거예요. 그럼 얘가 여기가 내려오면은 여기서 분명히 또 수급이 바뀔 거라고. 어? 수급 변화가 들어온다고. 그걸 잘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셀트리온 이만큼 빠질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빠지는 게 얼마예요? 지금 종가상으로 해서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정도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그럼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얘는 여기서 저점을 잡아야 되는데 어딘지 지금 굉장히 고민스러울 거예요. 그죠? 이게 보면은 자, 제가 이거를 이거 잡는 거, 자, 여기 보세요. 내가 월봉에다 그어 놓은 거예요. 월봉에다가. 자, 십만 삼천사백십 원. 제가 십만 사천이라고 그냥 딱 잘라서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럼 그 다음 자리 어디요? 팔만 구천백 원. 그냥 구만 원을 한번 깰 수 있다는 얘기죠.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오면 사는 거고, 안 오면은 그냥 올라갔을 때 수익 보고 나오면 되는 거고, 비중이 중간에 몰리니까 힘든 거예요. 나는 여기 기다리고 있는 거야. 지금 추가 매수로 저점 매수 하려고. 여기 칠만 천오백 원은 이거는 좀 정말 아니죠. 그거는 좀 너무 모르는 사람이 얘기하는 얘기고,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이거는 정말 아닙니다. 여기가 올라오면은 셀트리온은 개작살나요. 이십 퍼센트가 빠져야 돼요. 어? 다. 그래서 이 칠만 천오백 원 여기잖아요. 여기서 빠지면은 주가 무려 이십삼 퍼센트가 더 빠져야 돼요. 고점 대비해가지고 반토막이 더 납니다. 이게, 이게, 이게 상식적으로 이게 가능하냐고. 여기에요, 여기. 빠져야 구만 한 번 정도 깨지는 정도가 저는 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오면 이제 수급도 보겠죠, 그죠? 어, 보겠지. 요만큼입니다, 여기서 보면. 이거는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얘기예요. 얘가 여기 오면은 셀트리온도 개작살 난다니까요. 자리점이 여기서 이십 퍼센트 빠진다고 생각하면 이십 퍼센트 넘게. 일로 여기 와야 돼, 여기. 이 앞에 시작한 이 저점도 깨야 된다고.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기관의 평단가가 삼십이만 팔천 원, 아니, 삼십이만 팔천오백 원이었나? 여기잖아요, 이게. 그럼 이게 얘네 다 로스컷 나가요. 어? 다 로스컷 나간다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물리는 거예요. 다 로스컷 나간다고. 그리고 얘가 재료가 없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말고도 많아요. 정말 많습니다. 제가 얘기했던 거 말고도. 그러면 얘가 미국 시장 진출하고, 어, 독감 치료제 저것만 가지고도 이 주가는 얼마든지 저는 방어된다고 봐요. 그래서 여기를 저는 저점을 잡고 있는 거예요. 이십칠만 오천 원을. 오면은 추가 매수 하던가 뭐 대응을 해주면 되는 거죠. 그죠? 나는 기관 투자자가 물려있는 걸 보고 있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이거 그 봐보세요. 제가 한번 진짜 그 이제 카페에서 보시면 진짜 답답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뭐 셀트리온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달라 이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올라오잖아요. 여기 보면 제가 지금 말을 안 해서 그런데 말도 이쁘게 써야지 떡이라도 하나 더 주는 거지. 여기 보세요. 뭐라고 썼나? 어? 저도 개망해서 비중 늘어가고 손실 느네요. 어? 이게 봐봐요. 글을 쓰는 거를. 어? 이, 이분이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까요? 응?
예전에 신라젠 봐봐요. 여기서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야. 십만 이천오백 원 비중 육십 퍼센트 들어가고 일 차 들어가고 십만 천오백 원 이 차 삼십 퍼센트 들어가고 비중이 구십 퍼센트예요. 그것도 어, 십만 천 원 물타기 했대요. 마이너스 저 뭐야 십만 이천오백 원 천오백 원이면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이 퍼센트도 이 퍼센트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물타기 해가지고 구십 퍼센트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어? 상식적으로 이런 분이 허다할 거라고. 근데 이때가 제가 얘기 다 했잖아요. 세트 신라젠 가지고 얘기할 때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신라젠 가지고 이때가 왜 힘들겠어요? 이때가 십일 년 만에 이 시장이 개폭 나간 거예요. 저기 금리 인상 네 번 한다 해가지고 천, 천 포인트 빠지고 천오백 포인트 빠지고. 근데 저는 그때 얘기할 때 여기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나 십삼만 원까지 간, 본다고 얘기하고 버텨서 여기서 팔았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근데 그러니 이게 봐봐요. 이게 비중 자체가 이거를 어떻게 여기다가 물타기라고 비중을 일 차 육십 퍼센트 이게 못 버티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똑같은 거예요. 어? 똑같은 거예요. 나는, 저는 그 십만 사천 원 쳤다고 쳐요. 나는 내려온 여기 기다리고 다음 자리가 여기에요. 근데 이미 여기서 돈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겁니다. 비중적으로 실패해요. 비중이 실패하면 주식 못 해먹어요. 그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어? 나는 그 이게 다 자리에 얘기해줬습니다. 얘는 구만 원 깨질 수 있다고 얘기해주고, 나는 거기서 기다리는 거고, 일반인들은 그냥 아무 데나 뜩뜩 사는 거고, 그냥 손절하시는 분들 있을 거고, 기회비용 무서우면 그냥 손절하고 나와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어? 기회비용이 아까우면 손절하고 나와야지. 그냥 이건 투자 개념으로 보셔야지. 명품 주식 사셨으면은 투자 개념으로 보셔야지. 안 그렇습니까? 그죠? 제가 설명해 드린 건 다 해드렸어요. 시간이 제한적이어가지고 더 이상 설명드리기 그렇고, 어쨌든 제가 보는 자리는 셀트리온은 이십칠만 오천 원이 바닥권 자리를 보고 있는 부분이고, 셀트리온은 헬스케어는 구만 원을 보고 있는 거예요. 구만 원 살짝 한번 깨는 정도. 여기서 수급의 변화가 한번 들어올 거라고 봐요. 얘가 코스피의 시총이 일 위가 삼성전자고, 얘는 코스닥 시총이 일 위가 셀트리온 헬스케어예요. 음? 그 삼성전자는 코스닥의 삼성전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얘가 어디까지 빠지겠냐고. 어? 상식적으로 생각 한번 해보시면 되죠. 자, 저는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판단을 각자 하시면 되는 거예요. 투자를 할 건지 투기를 할 건지, 투기를 할 거면 손절해야 되는 거고, 투자를 할 거면 어, 싸게 좋은 기회에 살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각자 알아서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저는 투자 마인드예요. 음, 투자 명품 주식 투자 마인드로 보고 있습니다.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